주식시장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증시토크에서는 좀 정제된 의견을 많이 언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좀 심심하다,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 왕왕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런데요, 사석에서는 제가 조금 노골적으로 <laughs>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분이 보시면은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네요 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시지만 제 딴에는 나름 사석에선 좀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최근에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최근 증시가 좀 지지부진한데 어떻게 생각하냐? 이러한 질문을 사석에서 지인들 또 아니면 동문들 자리에서 듣게 되는데 저는 요즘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형, 20년 전 2003년하고 너무 비슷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저는 하는 것일까요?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야기 드린 대로 사석에서는 주식시장이나 투자에 관해서 조금은 편하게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조금 전에 이야기 언급드린 것처럼 2003년하고 너무 비슷한 게 많다라는 말을 언급을 하기도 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증시토크에서도 언급드렸던 이야기, 작년 증시는 좀 어렵다. <laughs> 수학으로 치면은 2020년이 애들 산수, 2021년이 중고등학교 수학, 2022년은 대학교 공업수학 같다. 그런 이야기를 사석에서 먼저 이야기하고 증시토크에서 그 다음에 <laughs> 써먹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해요. 형, 증시가 2003년, 20여 년 전 그때랑 너무 비슷해요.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느냐. 수급 측면에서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어떤 부분에서 비슷하냐 하면요. 20여 년 전 증시, 그러니까 2003년이죠. 그 직전과 그 즈음 분위기가요, 지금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2003년 이전 보면은 이제 증시가 장기 하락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어떤 일이 있냐면은 사람들이 증시에 열광하는, 정말 불같이 타오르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자, 과거 IMF 사태 이후에 98년 말부터 해서 99년까지 개인의 가자 장세가 있었습니다. 마치 2020년, 21년에 뭐가 있었습니까? 동학개미 운동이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3년 전이었죠. 2020년 6월에 여러분들 증시토크 오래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자금 순증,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 98년 하반기에서 그리고 1999년 IT 버블이 있었던 당시에 어마어마했다. 이게 2020년 그 시점에 개인 투자 자금 순증뿐만 아니고 과거에도 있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제가 직접 조사한 자료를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자, 그때 당시 98년 하반기에 3조 4천억 원대 개인 투자 자금 순증, 고객 예탁금 증감과 개인 순매매 합산 금액 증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1999년에는 6조 원 가까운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 있었으니 이것을 합치면 거의 10조 원대, 그 당시로는 어마어마한 자금이었죠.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2020년에서 2021년 동학개미 운동 속에 개인 투자 자금 순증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요, 과거 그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98년, 99년 어마어마하게 유입된 개인의 자금은요. 자, 2000년 IT 버블 붕괴, 2001년 911, 그리고 또 뭐 있었습니까? 2002년에 월드컵 때 잠깐 좋았다가 2003년 2차 이라크전으로 증시가 확 무너지고, 그러면서 한국 투자자들이 완전히 지쳤어요. 그 결과 2000년 초반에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이탈합니다. 그것은 비단 직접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고 2000년 초반에는 펀드 투자까지도 이탈했어요. 1999년에 바이코리아 열풍이 있었는데 그 펀드가 주가 지수가 회복할 때마다 환매가 쭉쭉 발생했던 것이죠. 자, 2000년 초반에 개인이 그렇게 도망갈 때 외국인 투자자는 매우 공격적으로 그 물량을 그냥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이듯이 호로록 호로록 잡아 드셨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증시는 도도하게 계속 상승을 했죠. 언제까지? 2007년까지. 그리고 개인 투자자는 2006년 말까지 계속 매도를 합니다. 계속. 중간에 개인이 매도한 자금 중에 상당 부분이 펀드로 넘어가면서 투신의 매수가 살고 2005년 이후로는 이제 투신 쪽 매수가 강하게 유입되긴 하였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개인의 자금은 계속 이탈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났고, 나중에 증시가 다 오른 후에야 2007년 들어서 개인 투자 자금의 공격적인 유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요즘 증시 분위기를 보면 약간 그때랑 너무 비슷한 부분이 많이 느껴져요. 20년 전에도 현재도 비슷한 부분이 많다. 그 직전 오랜 기간 기간조정이 있었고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열광적인 개인 투자 자금 순증, 2020년, 21년에 동학개미 운동, 과거엔 98년, 99년에 IMF 사태 이후에 개인 투자 자금 폭발적인 유입이 있었고 그 후에 기간 조정이 오랜 기간 이어졌죠. 자, 그리고 외국인들은 작년 하반기 이후부터 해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17조 원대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는 같은 기간에 9조 원대 순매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는 노골적으로 바뀌었죠. 자, 개인은 6조 6천억 순매도하고 있고 외국인은 8조 8천억을 순매수하면서 개인이 던지는 물량을 그대로 흡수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우리가 지난 2020년 이후부터 해서 대략 2년여 동안 보았던, 2년? 2년 반 동안 보았던 개인의 매수세는 이제는 손바뀜이 벌어지고 있다. 외국인으로 그 주도권이 넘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 어떻게 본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사가 반복될 수 있다. 언제? 20년 전 역사가 반복이 될 수 있다. 만약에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개인의 매도 이러한 분위기가 반년 이상 지속이 되게 되면요, 역사는 또다시 반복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증시는 상승하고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이 어디까지 흘러갈지 모르고, 하지만 만약에 이런 흐름이 발생한다면 또다시 주식시장이 다 오르고 난 다음에야 개인이 외국인의 뒷설거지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만 지금 돌아가고 있는 분위기, 군중심리 분위기는 20년 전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형한테 했더니 무릎을 탁 치시면서 아, 인정! <laughs> 하시더라고요. 예, 제 친한 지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20년 전의 역사 반복하지 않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적어도 저의 애청자분들은 말이죠.